북한이 이재명 대통령을 처음으로 실명 거론하며 강도 높은 비난을 쏟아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역사의 흐름을 바꿀 위인이 아니다 라고 직격하며 남측의 유화 메시지를 망상이고 개꿈이라고 깎아내렸다. 조선중앙통신은 이십 일 김여정이 전날 외무성 간부들과 협의회를 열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대외정책 구상을 전달했다고 보도했다. 김여정은 이재명 정권이 들어앉은 이후 조한관계의 개선을 위해 무엇인가 달라진다는 것을 생색내려고 안간힘을 쓰는 진지한 노력을 알 수 있다. 면서도 아무리 악취 풍기는 대결 본심을 평화의 꽃보자기로 감싼다 해도 자루 속의 송곳은 감출 수 없다. 고 주장했다. 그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십팔 일 을지국무회의에서 작은 실천이 조약돌처럼 쌓이면 상호 간 신뢰가 회복될 것이라고 발언한 것을 직접 거론하며 그 구상에 대하여 평한다면 마디마디 조항조항이 망상이고 개꿈이라고 비난했다. 이어 우리는 문재인으로부터 윤석열에로의 정권 교체 과정은 물론 수십 년간 한국의 더러운 정치체제를 신물이 나도록 목격하고 체험한 사람들이라며 이재명은 이러한 역사의 흐름을 바꾸어 놓을 위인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 김여정은 이재명 대통령뿐 아니라 정동영 통일부 장관, 안규백 국방부 장관, 조현 외교부 장관 등 현직 장관들의 실명까지 거론하며 인사청문회 당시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적이라고 답한 발언.